예, 저는 2008년부터 법무법인 정진에서 변호사로서 법률 대리 업무와 공증인으로서 공증 업무를 담당하는 이상엽 변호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진행한 유언 공증은 유언의 방식 중 하나로서 어떻게 보면 저희 공증인이 하는 업무는 유언자의 유언 의사를 확인하고 유언자의 의사에 따라서 유언이 적법한 효력에 따라 진행되는지를 검사하고 유언장의 작성을 도와드리고 그리고 추후 유언 집행에 유언자의 의사가 반영되도록 도와드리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의 사례처럼 이제 많은 그 대부호들이 자기의 재산을 환원하는 사례가 국내에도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배달의 민족의 김봉진 의장이나 또 카카오톡의 김범수 의장처럼 사회에 자신의 재산을 환원하겠다고 약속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유언 공증 같은 경우에는 다른 법에서 규정된 유언 방식보다 추후에 법원을 통한 검수 절차가 생략되기 때문에 법적 분쟁에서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유언 공증을 통한 기부 방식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는 사실입니다. 유산을 기부하는 방식은 특별하게 정해진 건 없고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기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주식이나 혹은 예금 채권 같은 그런 증서나 채권도 모든 재산은 가능하기 때문에 유산 자체에 뭐 방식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유언 공증 혹은 내지는 그 유산을 기부하는 어떻게 보면 법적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법에서는 크게 5가지, 본인이 직접 자필로 유서를 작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제3자가 그 내용을 듣고 하는 구수증서를 작성하신다거나 아니면 비밀증서를 작성하거나 혹은 녹음을 통한 방식이 있는데, 이러한 방식들은 유언자의 의사가 반영된 이후에 법원을 통한 검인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추후에 상속인과의 분쟁이 생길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이 공증인 앞에서 하는 유언 공증을 통해서 하시게 된다면 추후에 법적 분쟁은 가장 많이 줄어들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유산을 기부하는 방식이 없는 것처럼 유산에 어떤 제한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본인이 가진 재산보다 채무가 많다면 그 채무 역시 기부의 범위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적법한 기부의 방식이라고 할 수 없지만 꼭 재산이 많다거나 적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가진 현재 모든 재산을 기부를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추후 장래에 늘어나게 되는 그 재산까지도 모두 포함하는 방식으로 앞으로 내가 가지게 되는 모든 재산을 유언의 방식으로 기부를 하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혹시나 나중에 생길 수 있는 법적 분쟁 때문에 저희는 가급적이면 현재의 재산을 특정해서 유언을 하는 방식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유언자의 뜻이 그거와 달리 모든 재산을 포함시키고 싶다고 하신다면 저희는 구애 없이 모든 재산을 유증의 대상에 포함시키는 방식으로 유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부자 자체가 세금을 내시지는 않고요. 우리가 흔히 이제 보통 보게 되면 유언을 하신 그 기부자의 상속인들이 상속세를 내게 되느냐, 혹은 기부를 받게 되는 상대방이 증여세를 내게 되느냐는 세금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흔히 이제 법에서 상속증여세법에서 정한, 법령에서 정한 공익법인 내지는 종교나 학술 이런 단체들, 지정된 기부 단체의 유언을 통해서 기부를 하시게 되면 상속세나 증여세, 즉 상속인들에 대한 상속세뿐만 아니라 그 재산을 증여받는 그 수증자 자체도 증여세는 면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세금 공제 혜택이라는 말은 틀린 말이고요. 어떻게 보면 가족들이 본인들이 받지 않는 재산에 대해서 상속세를 면제받는다는 의미고요. 다만 상속증여세법에서 독특하게 5년 상속을 하시는 사망자가 사망하기 5년 전에 제3자에게 증여한 재산에 대해서는 상속인에게 상속세를 부과하는 특별 규정이 있습니다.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5년 전에 받는 재산을 받는 수증자가 만약에 법적인 공익단체라면 공익단체뿐만 아니라 상속인도 상속세를 면제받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법정 기부단체에 하신다면 전혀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법에서 정한, 법령에서 정한 공익단체에다가 기부를 하시게 되면 당연히 상속인뿐만 아니라 기부를 받는 단체도 모든 세금에서 면제가 되고요. 다만 저희가 흔히 언론에서 보게 되는 그런 기부단체나 법정단체가 아닌 단체 내지는 다른 개인에게 좋은 뜻으로 상속 유증을 하시는 분들이 기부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상속세 내지는 증여세가 발생할 우려도 있습니다. 사실 유산 기부를 하실 때 금액의 많고 적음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고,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어떤 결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뜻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좋은 일에 나의 모든 재산을 기부를 하신다는 거는 정말 개인에게는 큰 결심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의 결심만 있으시다면 오늘과 같은 공증증서를 통한 유언 공증의 절차를 거치시는 거는 가까운 공증인을 찾아가신다면 그리 크게 어렵지 않게 언제든지 하실 수 있는 절차입니다.
예, 뭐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사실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누구한테 기부한다는 거는 정말 어렵고 큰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부 문화가 활성이 돼야지만 우리 사회가 좀 더 따뜻하고 더 발전된 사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위에 가까운 공증인을 찾아가셔서 유언 공증을 통해서 공증을 해 놓으신다면 추후에 발생하는 법적 분쟁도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혹시나 그 유언을 하시는 유언자의 마음이 변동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변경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활성화가 된다면 더욱 아름다운 사회가 될 것 같습니다.
KBS 강태원복지재단은 고 강태원 회장님의 한평생 모은 자산을 기부한 기부 금액과 KBS의 출연금으로 2002년에 설립된 사회복지법인으로 유산기부와 인연이 깊은 재단입니다. 후원자님을 직접 만나서 유산기부의 절차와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후원자님이 유산기부를 결심하시게 된 계기와 그동안 살아오신 이야기들을 좀 들었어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후원자님이 유산 기부를 하시겠다고 생각한 그 굳은 결심이 느껴져서 후원자님의 이런 아름다운 선택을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야겠다는 좀 사명감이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으로 자문도 받고 후원자님이랑 계속 소통을 하면서 사망보험금 수익자도 재단으로 변경도 하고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유언 공증까지 하게 되면서 후원자님께서 하시고자 한 유산 기부가 이제 법률적으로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맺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유산 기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가족분들이랑 충분한 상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족분들과 충분히 상의를 한 이후에 확신이 서시면 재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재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후원자님이 원하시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구체화해서 유언을 남기게 되고 사후에 그 유언이 집행돼서 이제 유산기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후원자님들께서 이제 원하시는 특정한 분야가 있다면 그 분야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 소외계층들을 위한 복지 지원 사업으로 사용이 됩니다. 네, 혹시 이제 어느 분야에 도움을 줘야 될지 아직 모르겠다 막연하신 분들은 재단에 위임하시면 유언이 집행되는 당시에 가장 도움이 필요한 곳에 복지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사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유산 기부를 약속하신 후원자님의 기부 서약식을 영상으로 담아서 선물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추후에 저희 재단 홈페이지에도 이런 유산 기부 소식을 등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기적으로 후원자님과 이제 안부도 연락도 드리고 매년 생일도 축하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후원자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재단에서 장례 지원도 함께 지원할 예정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고 강태원 회장님처럼 이제 한평생 모은 재산을 누군가를 위해 잘 쓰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후원자님이 생각하시는 아름다운 선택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 재단에서도 같이 고민하고 그거의 방향을 같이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